안녕하세요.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참, 우리 언니를 보면 그래도 내가 참 끼도 많고 좀 어여쁘다란 소리도 나오고요. 근데 다만 어린 시절에 조금 힘들었다란 얘기는 나오거든요. 내가 일찍이 사회생활 일찍이도 하다 보니까 한 부분에서 컸던 시절 좀 많았다 소리도 나오고 내가 조금 어렵게 살아왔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문제는 이제 본인이 20대 시절쯤 들어서 일찍이 내가 결혼을 한번 하는 수가 조금 들어라는 격이니 내가 남자하고 인연을 맺어도 뭔가 크게 잘 맺기가 힘들었다라 소리는 나오거든. 그런데다가 자, 본인을 보면은 사실 내가 팔자 자체가 열심히 살기는 살았으나 항상 뭐가 풀릴 듯 하면 좀 안 풀리고 풀릴 듯 하면 뭐가 안 풀리고 계속 그랬다는 소리는 나오고요. 그리고 언니 자체를 보면 사실은 애가 많다는 얘기는 나옵니다. 왜냐면 내가 항상 남자를 만나도 옳은 남자 만나기 힘들다라 소리도 나오고 결혼을 해도 남편 덕 있어라라는 소리는 안 나오거든. 근데 엄마 보면 예전에 결혼했던 적 있었다는 얘기는 나와. 근데 좀 젊었던 시절이었던 것 같아.
네, 일찍 한번 갔다.
한번 예전에 갔다 오셨었어. 근데 그 인연조차도 그렇게 막 탁 내가 좋아해서 사랑해서 그렇게 결혼했던 인연은 아니라 소리는 나오니 결혼 기간도 그렇게 길어 보이진 않거든. 이거 언니가 이걸 알아야 될 게, 내가 그냥 내 팔자에 남자 덕이 없고요. 남자 복이 없어라 하니 내가 가정을 꾸려도 항상 뭐다? 내 것이 아닌 남의 것이 되어라는 형국인 거거든. 그래서 엄마는 사실 어떤 남자와 혼인문서를 쓰는 순간부터 뭐다? 그 순간부터 나랑 적이 되는 격이야. 그렇다. 그리고 또 하나 더, 본인이 여태까지 그래도 내가 살아온 끼는 많다 보니까 우리 언니가 보면 참 재주는 많다 소리는 나와요. 그만큼 얼굴도 어여쁘시고 참 말도 참 잘하시고 다정다감하다는 스타일이라 그러니 주변에 사람도 많으시는 것 같아. 그래서 외로울 일은 없다라는 소리는 나오고요. 팔자 자체 그렇게 내가 열심히 일하지 않아도 뭔가 복이 있다 그래. 뭔가가 어디선가 굴러도 돈이 굴러 들어오든 귀인이 굴러 들어오든 뭔가 어디서 자꾸 나를 도와주는 격이다 보니까 그래도 여자까지는 나름 잘 살아왔다 얘기는 나와요, 솔직하게. 궁핍하게 살았던 시절은 굳이 그렇게 안 보여요. 그냥 뭐다 어렸을 때 잠깐 힘들었던 거는 맞는데 그것 빼고는 그냥 본인이 나름 그냥 잘 살아왔고 나름 잘 지냈고 뭐 지금도 여전하게 잘 살고 있는 거는 같은데, 말했잖아 엄마. 언니야는 뭐다 문제가? 남자가 문제라고.
그럼
솔직히 만나고 있잖아요.
네.
약간 유부남 같이 만난 적 없으셨어?
지금도 만나고 있어요.
지금 만나고 있어요? 그래, 내 팔자 자체가 옳은 남자가 아니라 뭐다? 약간 문제 있는 남자를 만날 수밖에 없는 뭔가가 자꾸 생긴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그 사람이 본인하고 어쨌든 관계를 이루어서 잘 만나고 있으신 거는 같은데 그래도 좋았단다 본인도. 행복했다 그러시구만 뭐.
그렇죠?
그래도 이 남자가 본인을 많이 도와줬다는 얘기도 나오고요. 도와줬다는 말은 금전적으로도 도와주신 거는 같아.
네.
맞죠? 그러다 보니 뭐다? 내가 조금 살아가기를 좀 굳이 내가 아둥바둥 일하고 살지 않아도 내 생활만큼 조금 편안하게 유지는 했다는 얘기는 나오는데 이게 언니가 이게 작년부터 내가 조금 안 좋아져라는 이제 운이 들어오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 언니가 재작년부터 뭐가 예를 들어 큰 돈 나갈 일이 있었다라든지 아니면 집에 자꾸 뭔가 문제가 생긴다라든지 아니면 내가 병원비로 뭔가 써야 될 일이 있다라든지 계속 조금씩 조금 내가 뭐다 큰 돈 나갈 일이 생겼다라 소리는 나옵니다.
안 그래도 그 매달 이제 고정적으로 생활비를 좀 줬었어요. 지금 네, 만나고 있는 분이.
친구가?
그래서 저도 이제 아무 걱정도 없었고, 이사도 이제 하려고 이제 다 계약도 해놓은 상태고. 근데 어느 날부터 이제 금전 이제 고정적으로 주던 돈을 줄이더라고요. 근데 이제 돈이 이제 융통이 안 된다고.
근데 사실 이 분 자체도 올해 년에 별로 운이 좋다라는 얘기는 안 나옵니다. 그래서 힘든 거는 맞으시는 것 같아. 이 사람하고 이 언니하고 이게 점점 점점 인연의 끈이 조금 떨어지는 격이라 그러시니 이 인연도 미안하지만 언니야 오래 못 갈 것 같아요. 근데 이 모든 게 결국 문제는 엄마 불륜이고 외도고 다 떠나가지고 돈인 거잖아. 돈 하나만 보고 가야 되는데 그러니 나머지는 엄마가 좀 잘 선택을 해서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 그리고 사실 유부남이잖아 엄마. 이 유부남이 이 관계는 이 남자도 와이프랑 뭔가 마음적으로 몸적으로 좀 떨어졌기 때문에 본인을 만나는 거란 말이에요. 외도를 하는 거잖아. 그럼 뭐다? 이 사람은 언제든지 본인도 버릴 수 있단 말이야. 그러니 이제는 엄마가 마음속으로는 너무 넉넉히 살지 마시고요. 내 앞가림 본인이 챙기십시오. 이 사람은 끝나는 순간 본인도 또 내 있었던 위치에서 다른 위치로 내려갈 수 있다 그러시니 아시겠죠?
준비 잘 하시고.
그렇게 내가 볼 때는 알아서 선택을 좀 잘 하시길 바랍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